자, 시상식 진행이 되고 있고요.
계속해서 득점상입니다.
최우수 선수상에는 그 도승우 선수가 수상을 했습니다.
득점상은 2명입니다. 그중에 1명 구리주니어 이동민 선수.
자, 이동민 선수가 또 수상을 했고요.
계속해서 PK상입니다. 구리주니어 김현석 선수.
자, PK상에는 현석이가 상을 받게 됐습니다. 동민아, 네가 무슨 상이지?
득점상이요.
득점상? 어.
이어서 개인상 지도자 부문 시상이 있겠습니다. 최우수 지도자상 구리주니어 이정국 지도자.
자, 최우수 지도자상 구리주니어 이정국 감독입니다. 자, 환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단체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단체상 우승 구리주니어 팀에 대한 메달 수여가 있겠습니다. 선수단 한 명씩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수단 한 명씩 메달 지금 받고 있고요. 현우, 재규, 진리, 인징이, 용재, 승환이, 동민이, 명근이, 우창이, 현규, 현석이, 상현이,
정하나 뭐하냐? 하나 빠져라.
수호,
정환아 나와.
진욱이, 재준이.
정환아 나와야 돼.
하이 앞에 무릎 꿇어, 무릎 꿇어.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네. 이나, 그 다음에 혁정이, 아, 찬유.
계속해서 우승팀에게 트로피와 부상 그리고 화랑대기 우승기가 주어집니다.
자, 이렇게 우리 선수들, 자, 시상대에 올라섰고요.
선수 3명 앞으로 나와주세요. 선수 3명.
정하나, 정하나 나오래.
우승팀에게는 트로피와 부상으로 축구 30개 그리고 화랑대기 우승기가 수여됩니다. 수상자는 자리로 가운데로 들어가주세요. 가운데로 들어가시고 전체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네. 안 보이는데 저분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아이, 잘한다. 누구야? 인중이, 인중이.
감독님과 코치님도 같이 올라가시죠.
인중이가 그걸 들어라.
감독님과 코치님도 같이 올라가세요.
감독 선생님, 코치 선생님 올라가 주세요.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아니, 인중이랑 바꿔. 인중이랑 바꾸면 되겠는데.
그 밑에 내려. 땅에 나.
화이팅!
이상으로 H그룹 시상식을 마치겠습니다.
아,
학부형들 다 올라가세요.
멋쟁이!
학부형들 다 올라가세요.
아, 나 오늘 이쁜 거 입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
한 번 더 찍어야 돼? 부모님들.
사진 찍고 있어, 지금. 어? 야, 잘했어, 우리 현석이.
지금 방송 중이에요?
방송 중이야, 지금. 인사해, 부모님한테.
안녕하세요.
지금 다 보고 계셔, 지금.
누가요?
부모님들 다 보고 계셔, 서울에서 실시간으로 유튜브.
실시간으로. 어디다 올려요?
자, 응.
아, 태길 씨.
감독님.
자, 또 화이팅 멋있게 한번 하자. 잠깐, 잠깐.
야, 너 앞으로 와.
자, 두 번째, 하나 내려오면 어떨까?
한 명 내려와.
아니, 그러지 마시고, 이제 한 선수 둘이 그 앞으로 나와요. 그렇지. 저기 상현아 일로 와서 수그려. 그렇지. 재규도 와서 이렇게 무릎 잡아. 그렇지.
여기 서세요.
그렇지.
저는요.
그렇게 하면 돼. 자, 숙여. 됐어. 이제 나머지들은 서도 될 것 같아.
전 서도 되죠? 현우야, 그 밑에 나. 저는 서도 되죠?
아니야, 같이 숙여. 조금만. 그렇지.
현우야, 이거 봐봐. 어떤 카메라 봐야 되는 거야?
다시요? 다시 한 번 더.
아니야, 그러지 마. 그거 좀 장난 같아.
원래 이렇게 우승하면 사진 많이 찍는 거야.
네.
어쩔 수 없어. 자, 앞에 숙여 한 번 더 해.
네.
어.
어떻게?
자, 요렇게 한번 웃으면서 그냥 이대로 가만히.
자, 가만히.
웃어 그냥.
예.
네.
손을 우측으로 해. 우측으로, 얼굴로 하지 말고 우측으로. 그렇지, 우측으로.
자, 얼굴 가리지 않고.
얼굴 가리지 않게.
자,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그렇지.
자,
짧게.
이대로 찍으면 돼. 이렇게요?
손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어.
자, 고개 들고.
고개 들고.
네.
자, 사진 다 지금 촬영이 끝났습니다.
현우야, 봐봐. 현우. 아니요, 일부러 지켜봐.
너 나중에 네가 저거 주는 거야?
앞에 앉아. 멋있게 해봐, 막 파이팅하고 웃고. 금메달, 2메달 물어봐.
태양 씨 사진 좀 찍어.
야, 물어봐, 금메달. 야, 물어봐.
아,
야, 얘들아, 이거 한 번씩 들고 해봐. 어? 우승컵 들고 한번 찍어봐.
트로피 한 명씩 들고서 찍어.
정환아, 정환이 내려와. 형이랑 어?
트로피 한 명씩 들고 찍어.
그래.
트로피.
네. 빨리 빨리 내려와. 형이랑 찍게. 한 명씩.
트로피 한 명씩 승환.
승환아.
트로피 한 명씩 들고 찍게.
정환이 이리 와.
야, 줄 서서 찍어 여기. 얘네가 줄 서. 줄 서, 줄 서. 줄 서.
웃어. 하나, 둘, 셋. 왜 얼굴 매니까 얘기는. 웃어. 하나, 둘, 셋. 웃어. 웃어.
자, 개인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너 밑에서 찍는 거 아니야?
야, 우승기 잘해라. 그 위에 빼쭉해서 저거 우승기 이제 저거 달라 그래. 저 위험하다. 위험하다.
현우야.
이거 우승기도 저희가 챙기는 겁니까? 하나, 둘, 셋. 내년에 반납하는 거야.
아유, 인증이 그 입술이 불어텄네요.
아유, 인정이 입술 봐.
예. <laughs>
여기 봐, 인정이.
하나, 둘, 셋.
다행히도 뭐 그 이빨 부러진 줄 알았는데 이빨은 이상이 없다고 합니다. 자, 용재 수고했고요.
하나, 둘, 셋. 좀 웃어라. 하나, 둘, 셋.
웃어. 하나, 둘, 셋. 아, 좀 제대로 웃어.
형아, 쪼개지 말고 웃어야지. <laughs> 아니, 그 샴페인 어떻게 써?
샴페인 저기 가방에 있잖아, 저기.
가방에?
예.
아까 보세요.
아까? 애들.
묵직하네 저게.
예.
하나, 둘, 웃어. 하나, 둘, 셋. 다음.
지도 메달.
다음.
결국.
야, 깨트리면 안 돼.
웃어. 웃어. 하나, 나와 현석아. 야, 뒤로 물러서 좀. 하나, 둘, 셋. 이빨밖에 안 보인다, 웃잖아. 이빨밖에 안 보여. 자, 다음.
다음.
아, 이미 늦었어. 웃어. 다 했어.
이미 늦었어.
웃어, 웃어. 아, 어깨 좀 펴! 목 빼고! 아.
웃어, 웃어, 웃어.
목 빼! 어깨 피고.
화이팅해, 너는.
하나, 둘, 셋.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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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둘, 셋.
현석이 멋있어.
아, 자꾸 이러고 있어.
승환이.
앞에 봐, 웃어.
하나, 둘, 셋.
더 환하게.
한 번만 더 환하게.
하나, 둘, 셋.
승아, 메달 이렇게 보이게 해봐. 아, 아니.
그렇지.
이렇게.
마지막이라 딱 좋다야.
하나, 둘, 셋.
셋. 야, 들고 내려와.
지금.
<laughs> 야, 마지막에 들고 내려와. 저희가 안 떨리게 저희가.
자.
4학년 애들 한 번씩. 잘 들어. 얘들아. 잘 들어.
얘들아, 4학년. 가서 저 피곤해도 돼. 올라가서 찍어, 4학년들.
이래도 너만 찍냐? 나 안 찍을래.
저 55mm 내 신발이다 저거. 얘들아 모여라.
네, 다 옷.
아니야, 나만 없으면 또
응.
아, 이놈의 배터리가 없네.
어.
어디?
지금 아무거나 다 좋지.
배터리 다 써.
나는 근데 지치네. 아니 이제 애들 한꺼번에 왔으니까 한번 얘기해자. 밤에 첨단색 예쁘잖아. 안 왔지. 안 왔지. 나 봤지.
단 한 번도 훈련 진짜
이거 뽑아나면 어떡해? 이거 뽑으려면 안 돼.
아침 나가면 맨날 우리밖에 없잖아.
네.
항상 같이 나가고 진짜. 고생해서 이게 되는 거야. 아, 내가 잘했으니까
네.
학주가 다음에 우승하면 되다, 그지?
동료들이
어, 왜 은메달이야, 넌? 왜 은메달도 멋있는데?
다 잘했는데 뭐 딱히 한 사람을 준다는 게.
여기서 미끄러지요. 헤이 하면 여기서 쭉 가요. 딱 앞으로 딱.
용재도 고민. 현우, 지율이.
아니, 니 가서 찍으라고.
근데 그래도 주장을
이게 더 멋있다고?
올해 뭐 않고 열심히 물론 다른 사람들도 자기 역할을 다 잘했어.
이게 더 아니야.
누굴 딱히 정해서 고민하지만 이거는 전체가 다 받은 거야. 이해되겠나?
네!
그리고 선생님이 오늘은 너희들의 모든 걸 다 오늘은 경기 끝났어도 사실은 뭐 결승까지 왔으니까 학생들 질책이나 그런 거 그걸로 끝났다. 그치?
네!
최선 다. 오늘 실컷 뭐 먹고 싶은 거 먹고 놀고 싶은 거 놀고 그 대신에 너무 또 up돼서 막 놀다가 다치고 이러면 또 좋지 않지.
네.
그치? 분위기 좋았다가 또 안 좋은 거니까 놀되 다치지 않게, 그치?
네!
뭐 오늘 먹고 싶은 거, 뭐 자고 싶을 때 자고 하고 싶은 거 자고. 알겠나?
네!
선생님이 해줄게. 그리고 또 현우 생일이냐?
네!
축하해줬어?
네!
최고의 선물이다. 그치? 어? 이런 선물을 어떻게 받냐? 이거는 진짜 좋은 동료들이 있지 않으면은 얻을 수 없어. 그치? 단체 운동인데 뭐 너 혼자 열심히 한다고 우승하겠냐? 그치? 이건 진짜 최고의 선물이야, 그치? 동료들한테 감사하고 다 같이 감사하고 정말 정말 미친 듯이 놀아. 먹고 싶은 거. 은정이도 열심히 해. 알겠지?
<laughs> 자, 샴페인 파티가 벌어졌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현우 축하해.
네.
생일에 우승을 했으니 예.
네.
고생 많았어, 현우.
네.
예.
울산현대 어땠는데?
인원이 없어서 안 돼. 위험해, 위험해. 안 돼, 니네 힘이 없어서 안 돼.
야, 감독님 큰일 나.
야, 인원 큰일 나, 인원이 없어. 떨어져, 떨어져.
이렇게 해서 그냥.
안 돼, 안 돼. 자, 오늘 됐어, 이거.
장기에서 소배 소배.
야, 빨리 가. 밥 먹고, 아, 너네 놀라 그러면 빨리 가자.
빨리 빨리 가자.
저거 안 챙겨 저거?
나 스타 끝나면?
일단 야, 부모님 드려. 승우야, 저기 갖고 있을게.
감사합니다.
어.
현석아, 현석아 부모님들 드려. 부모님한테 맡겨놔.
네. 저좀.
응. 한마디.
고생했어요.
근데 그 왜 놨다가 다시 한 건 왜 그런 거예요?
이거 승우 건데 지금 차에 갖다 놔.
승우 거 내가 알았어. 케이스 없대. 여기다 넣을까 케이스? 어떤 케이스? 저거 받은 거.
자, 시상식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고요. 자, 뒤풀이는 여기 있는 선수들과 부모님들과 같이 마무리하겠습니다. 서울에 계신 부모님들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을 끝내려고 하는데.
아, 끝내세요.
<laughs> 끝내?
몇 명 보고 있어요?
어?
몇 명 보고 있어요?
한 50명?
진짜요? 어디요? 어디요?
자, 여기서 방송을 끝내겠습니다.